이 인공지능의 시대에 용의 눈동자를 그려넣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런 메시지를 담아서 Dragon Eyes로 정해봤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분초사회. 시간을 빠르게 돌려서 씁니다. 한 번에 여러 가지 일들을 겹쳐서 하기 시작했어요. 고객이 좀 의미 없이 흘려보내는 시간들을 의미 있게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해질 겁니다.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으로 생산성을 높이시려면은요, 첫 번째 에이아이에게 일을 잘 시키셔야 돼요. 결국은 이 도구적 측면이 아니라 사고력이 훨씬 더 중요해질 것 같다. 요즘은 육각형이란 단어가요, 두루두루 완벽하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남들 눈에 완벽하게 보였으면 하는 속성이 바뀌었습니다. 집안, 외모, 키입니다. 사람이 육각형이 될 필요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SGI서울보증 우리 브랜드는요, 고객에게 육각형처럼 보여야 돼요. 가격이 상시로 바뀌는 전략을 이 dynamic pricing이라고 부르죠. 티켓을 세분화를 했는데 팔십다섯 가지의 다른 종류의 가격표를 가지고 있대요. Dynamic pricing을 잘만 쓰면은요, 가격 올리지 않고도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도파민과 파밍을 결합해서 도파밍이라는 트렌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 순간 그것이 나를 웃게 만들면 그게 충분히 가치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저희가 주목하는 사람은 여기 많이 계시죠? 남자입니다. 결혼하신 분들, 아기가 있으신 분들, 여러분이 만약에 다시 결혼한다면 남자의 뭘 보시겠어요? 외모가 일 등이에요. 요즘은 여자들이요, 사회생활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인물 따진다는 거예요. 파생하다, 분사하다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spin-off라고 한다는데요. 웹툰이라는 장르가 있죠. 그게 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드라마, 영화 만들죠. 게임 만들죠. 장난감 굿즈 만들어서 팔죠. 우리 회사가 가진 핵심 역량을 가지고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Ditto는 이하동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냥 어디서 들은 거, 누가 얘기해 준 거, 그런 거 따라합니다. 이런 의사결정의 단순화, 효율, 효율화 이런 것들을 저희가 ditto 소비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아홉 번째 키워드는 로컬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뭔가 그 지역만의 정체성이 아주 중요해질 겁니다. 백 개의 지역이 백 개의 서로 다른 정체성을 갖는 그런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돌봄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사회가 발전하고 계속해서 선진화가 되면 돌봄 니즈는 커집니다. 한국의 지디피에서 돌봄이라는 시장이 차지하는 영역이 커질 것 같아서 돌봄 경제라고 말씀을 지었습니다. 왜 회사들은 위기가 회사 밖에 있다고 생각할까? 이 환율 변화만 위기라고 생각할까? 진짜 위기는 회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존 경쟁력들이 계속해서 낡아지고 있는데 그거를 대체할 만한 새로운 어떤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르지가 않을 때, 그때가 찐 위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열 가지의 키워드가 여러분들이 새로운 사고를 하는 작은 자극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